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 영숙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편의점에서 많이 사 먹는 그런 김밥이에요. 삼각김밥. 그런데 그 소가 들어있는데요. 참치, 멸치, 청양고추까지 들어있어요. 어른들도 좋아하겠죠. 자, 재료들입니다. 일단 소로 들어갈 채소들을 다져주겠습니다. 당근, 피망, 멸치, 청양고추 모두 모두 다져주시고요. 아, 화면에는 없습니다만 잣도 다져주시고 어, 준비해주세요. 피망도 속을 다 털어내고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해서 다져줍니다. 자, 청양고추 그리고 멸치. 자, 멸치를 한번 볶으면 더 잘 다져지거든요. 자, 잔멸치이기 때문에 머리까지 다 쓰겠습니다. 잘게 다져주고, 자, 청양고추는 소를 그대로, 네, 속을 그대로 써요. 그냥 송송 썰어서 저렇게 다져줬습니다. 자, 그리고 쯔유라고, 예, 어, 오늘 그것을 간장을 만드는 거예요. 자, 일본 음식이기 때문에, 처음에 일본에서 왔기 때문에 쯔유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자, 설탕 한 숟갈, 간장 두 숟갈, 참기름 한 숟갈, 깨소금 한 숟갈, 다 큰 숟갈입니다. 큰 큰술, 네, 한 큰술, 한 큰술이었죠? 깨소금이. 자, 팬에 식용유를 아주 일 작은 술 정도 두르고요. 자, 소를 볶을 거예요. 네, 다진 당근과 피망 넣고요. 그리고 어, 잔멸치 다졌던 거 하고 어, 청양고추 다진 것도 넣습니다. 그리고 참치캔을 열어서 참치캔을 국물 말고 건더기만 두 큰술 정도 떠서 넣습니다. 간을 해야 되겠죠, 이제. 달달 볶다가, 너무 오래 볶을 필요 없습니다. 달달 볶다가 만들어 놓았던 간장, 쯔유를 너무 많이 넣지 말고 한 큰술 반 정도 넣었습니다. 자, 잘 볶아주고 불 끄고 조금 식혀주면 되겠죠. 이제 밥을 고슬고슬하게 했습니다. 저게 한 두 공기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두 공기라고 했는데 두 공기 반 정도, 오니기리가 네 개 정도 나왔으니까요. 음, 뭐 그런 양은 여러분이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밥 두 공기를 볼에 담고 너무 으깨지 마시고요. 다진 잣을 넣고요. 쯔유 한 큰술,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 큰술 정도. 우리가 그 소에다가 간을 했으니까요. 이건 바깥 부분을 감쌀 거죠. 감쌀 거잖아요. 밥으로. 그러니까 조금만 하면 돼요. 다진 잣과 아니면 잣 말고 호두, 뭐 땅콩, 뭐 그런 견과류 종류 조금 넣으면 씹히는 맛이 좋죠. 자, 저렇게 야구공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밥을 뭉쳐서요. 자, 소를 이렇게 뭉쳐가지고 속을 좀 이렇게 소 넣을 바, 그 부분을 조금 밑으로 들어가게 해서 저렇게 놓고 이렇게 싹 감싸듯이 쥐면 돼요. 자, 어렵지 않아요. 네, 송편 만드는 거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손바닥을 엇갈려 가지고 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아, 처음엔 좀 안 돼도 어, 저 잘 보고 하시면 가능합니다. 저렇게 예쁜. 자, 밥이 중요해요. 네, 너무 질거나 너무 되면 잘 안 만들어지죠. 다시 한번 보세요. 구멍을 뚫어서 거기에 크게 한 숟갈을 넣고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 잡아있던 밑에서 위로 싹 접듯이 이렇게 해서 꾹꾹 누르면 말을 잘 들어요. 제가. 자, 그래가지고 삼각형을 손바닥을 엇갈려서 삼각형으로 쥐는 게 중요하죠. 잘 됐습니다. 네. 자, 두 개는 엄마 아빠 거, 두 개는 아이들 거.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 만들었어요. 제가. 이건 작은 겁니다. 그래서 속을 좀 절구처럼 파서 그 안에 쏙, 쏙 소를 집어넣고요. 자, 이렇게. 국물이 없는 소라서 그래도 잘 만들어졌어요. 아, 만약에 뭐 참치 김치 이렇게 국물 같은 게 있으면 안 돼요. 그런 김치 같은 거 할 땐 꼭 짜가지고 볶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국물이 막 새어나와가지고 영 더럽게 보이거든요. 조금. 네, 이렇게 해서 네 개 완성했고요. 자, 버터를 세 개 정도, 작은 큐브 세 개니까 한 세 큰술 정도 되겠네요. 녹여서, 버터는 다 안 녹아도 돼요. 불은 중약불 정도 되겠죠? 자, 구워놓은, 아니, 만들어 놓은 우리 오니기리 삼각 주먹밥을 놓고, 너무 많이 쯔유를 바르면 짜지겠죠. 우리가 간도 다 했기 때문에 남은 쯔유를 한 그 붓으로 한 번씩만 저렇게 칠해주세요.
맛있게 되겠죠. 버터에 구워진 데다가 살짝 쯔유를 발라주면 그 부분이 좀 맛있어요. 더. 자, 뒤집어서도 한 번만 더. 자, 안 뜨겁냐고요? 참아야 돼요. 맛있는 걸 만들려면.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저는 많이 참고 있습니다. 자, 살살 발라주고, 너무 오랫동안 구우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저게 부서지게 돼 있어요. 너무 오랫동안 굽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됐어요. 저 이제 삼각 뿌리 있는 데다가 김 부스러기를 붙이기도 하고, 뭐 깨소금을 찍기도 하고, 뭐 흑임자를 조금 찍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깔끔하게 속에 다 들어있잖아요. 소가. 저렇게 해서 손잡이를, 저건 좀 길었죠? 좀 잘라냈어요. 그리고 요거는 딱 맞았고, 이렇게. 자, 쥐어, 자꾸 좀 뜨거운 상태라서. 자, 삼각 주먹밥. 봄소풍 도시락에 넣으면 정말 좋겠죠? 손잡이도 딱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맛있는 주먹밥 여러분 꼭 만들어 보시고요. 요즘같이 집에 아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추억거리도 같이 한번 엄마랑 예, 만들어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른들도 좋아하는 자, 삼각 주먹밥 완성입니다. 참치, 멸치, 고추 네, 들어간 참멸추 삼각 주먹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